봐봐. 일단은 에이브이 배우 인기, 에이브이 배우 D컵, 야한 일러스트, 여자 그 가슴 그리는 법.
이번엔 마사지야? 필라테스 탑이야?
아 진짜 그림을 <laughs>
그치, 이유는 다 있지.
아니 그냥 진짜 그림을 배우려고 <laughs> 검색하는
아, 이게 유니콘식 백숙이죠?
검색하는 거라고! 아 근데 진짜 나무위키에 뭐 어떻게 썼어? 아니 아니지? 나무위키에 어떻게 쓴 거야? 뭐 추가됐어? 없겠지. 없지 없지. 없, 없지.
A few moments later.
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일자 방송에서 뭐 수박을 검색하려다 그동안 구글 검색어가 노출되었는데 노출 검색 이런 거랑 이런 것들을 너 아이돌이라고 본인은 그림으로 연습 위한 거였다고 핑계?
저 트위터 스텔라이브만 올렸는데 오늘부터 두컵 언니들 좋아요 누르러 간다. 밥 한번 사라.
를 대는
레전드 영상이 선생님 그림 자료.
비, 핑계? 핑계가 아니라 진짜 이런 거 이런 거가 뭐야? 이, 이런 거가 진짜 미쳤냐고! 미쳤냐고! 아 진짜 이런 거 왜 만들었어? 날조 하지 마! 이건 알조야. 이상해.
그래도 유니 치지직 여자 스트리머 야동 걸림 the first 달성했네. 축하한다. 이제 인생 빈 거야.
<laughs> 아 근데 윤이랑 비슷하게 야동 걸린 여성 스트리머님, 여자 스트리머님 이, 있으신가요?
알파벳 몇 개랑 다 몇 개만 말해주는 게 어렵나?
아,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뭔가 파일가 모여서나. 아, 없, 없어요? 아 남자밖에 없, 없다고?
실시간 검색어 팔 위.
아 여자, 여성분 안 보나? 없어요?
에이브이 더 퍼스트.
진짜로? 남자는 많아. 아니 그거는 뭐 그렇다 해도 아니 여성 아니 안 보나?
자꾸 독점하지 마라 한 안 하고 살자.
뭐지? 진짜 없어?
퍼스트가 뭐야, 그냥 최초이자 마지막이겠구만.
한 명도? 나만 보나? 조금 부끄럽고 많이 서투르니까 조금 조금 내게 <laughs> 다가와 줄래?